모두의 이별이 아쉬워졌어요. 꼭 잡았나. 그 앞에 바다는 핑계로 헤어지냐. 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. 우리 사랑은 말이 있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이래. 뱃고동 소리는 울리지 마세요.
이 개인기의 단점은 5번에 한 번꼴로 전기를 먹어요. 5번은 기절해야 득달할 수 있습니다. 저는 48번을 기절했어요. 목숨을 걸고 여러분께 바치는 거예요. 쥐들이 뭐 이딴 걸 입어서 힘들게. 이씨.